스파이크 자세인데 스파이크?
올라오라면은 유튜브. <laughs> 짜잔. 이서야, 친구가 없지? 이서야. 이런 걸 사야겠구만. 유모차가 아니라.
배터리랑 이거 <laughs> 리모컨을 하더만 애기 아빠들이.
시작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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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그래서 오빠가 그때 인형 다 사준 거라고. 이러니 안 사주겠어? 인형을 너무 좋아해. 이사 한우 있다, 한우. 이사 한우.
끙이 끙이 끙이.
쇼핑카트 밀고 안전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안전한 쇼핑 어린이나 미학생 고객 여러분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고객 여러분의 주의하시기 무빙워크 이용시 안전하게 이동하여 주시기 쇼핑 즐거운 쇼핑 되시기 쇼핑카트 이용하세요.
Life is a winding road, no telling where it goes.
이서야? 이서야?
Driving through days and nights, won't stop for traffic lights.
예! 금방 보네. 여보 잘하네. 선생님이 왔는데 너무 좋아. 자리도 우리밖에 없고 우리 어떤 되게 시원해. 이거 그늘이라 나 더운 거 하나도 몰라. 지금 시원해 바람 불고. 그러면은 놀러 올래? <laughs>
Even if I'm falling down, I will
<laughs> 벌레.
뭐요? 뭔 자세?
우리 이서 몰라 그러면은.
스파이크 자세인데 스파이크? 여보 내가 다 잡아줄게. 여보는 벌만 잡아주면 돼. 나 벌이 제일 무서워 진짜.
<laughs> 여보 나도 벌 무서워해.
다른 거 내가 다 잡아줄게.
좋다. 좋아요.
야 이거 너무 이쁘게 나온다.
좋아요. 좋아요.
너무 이쁜데? 이서야 차. 베개 해.
어떻게 이렇게 저걸 좋아할까? <laughs> 오빠 이서가 뭐 잡았으면 좋겠어? 막 명주실이나 마이크나 청진기나 재판봉 막 이런 거 있잖아.
돈이지. 아니 결국엔 다 돈이야.
그래? 나는 명주실.
그 의미는 뭐야?
오래오래 살아라.
아 그래.
이제가 뭐야? 동생이지? 이서 누나 될 거지?
<laughs>
응? 이서 언니 될라 그랬는데 누나 될 거지?
동생?
내가 어제 초음파 봤잖아.
어.
근데 정말 아들인가요? 내가 여쭤봤어.
어.
그랬더니 아 볼까요? 이러고서는 초음파 스틱을 딱 대자마자 아 이거는 반전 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100% <laughs> 영어로 보이 쓰신 다음에 보이 이거는 무조건 보이.
어.
<laughs> 기저귀 가는 것부터가 무서울 것 같아.
<laughs>
이걸 어떻게 갈아야 하나. <laughs> 두려워.
그건 내가 잘 알지.
여보, 이서 응아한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래?
그래서 똥 싸? 확실해?
얼굴이 방금 새빨개졌었거든?
응?
왔어? 왔어? <laughs> 우리의 땡깡 좀 보세요.
괜찮습니다.
우리 이서 아빠랑 즐거운 시간 보내고 엄마 걱정은 하지 마.
자,
안녕.
안녕.
둘이 행복해.
안녕. 이서 춤춰줘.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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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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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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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짜잔.
야, 이거 좋다.
너무 시원하죠 여기.
그래, 그러니까. 어.
와, 밖에 되게, 되게 더운데.
야 너무 시원하다.
그리고 맛있어.
맛있어?
응.
음.
응, 뜨거워.
뜨겁지?
응. 음.
음?
잘 왔다, 엄마, 그지? 잘 나왔네.
그러네, 응. 우리 있어 없다.
할머니 좋아해.
응.
<laughs>
얼마나 이쁜지 몰라. 아기죠. 이거 하려 그러지. 있어봐. 그지?
대체 뭘 하는 건지.
그게 빠졌다. 내가 뭐 양말 저 떨어뜨리고 여기 골라 돌아같이 양말쟁이 들고 나오네.
냄새나?
진짜?
아닌가?
다
이거
난 아니야.
우리 있어 최고야 최고.
당첨! 당첨!
할아버지하고 좀 놀아보고.
딴딴딴따단 딴딴딴따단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 좋아. 이제 가만히 있어야지.
짠짠짠짜잔. 응.
이서야 좀 한숨 자라.
야, 한시라도 가만히 있으면 아픈 거야.
어?
그럼.
이서 한숨 자.
<laughs> 한시라도 아프면.
아라라라라라라. 아 좋아 좋아 좋아. 와와와와와.
이서 어딨나?
있었다 있었다.
이서 어딨나?
야. 우와.
좋아 죽겠다. 애가 막 흥분해.
이때만이라도.
와, 이렇게 가벼울 수가 있나? 도착. 저 우리 아이 소리야?
저 우리 집 아가니?
너네 딸.
아니야.
너네 딸 소리다.
우리야.
<laughs>
아.
이쁜 우리 있어라.
아우, 정말.
아이고.
그래, 다 손으로 집어 넣어서 먹어.
아우, 정말.
아니, 온연실 바쁠 때.
괜찮아, 괜찮아. 잘 먹네, 야무지게. 물도 먹어. 물 먹어.
일부러 터뜨리지.
너 재미 들렸네?
자, 주워줘야 된다 했어.
재미 들렸어?
순식간에 먹으니까.
자. <laughs> 엄마를 테스트 중이네.
이게
<laughs>
아이고 예뻐라.
자.
다 먹었네요 밥을.
다 먹었다. 박수. <laughs> 차 타자마자 기절. 얘 차 타고 한 10초도 안 걸렸지? <laughs> 기절.
우와.
이거 되게 큰 빵집처럼 생겼다, 그지?
오, 대박인데? 야, 너 왜 이렇게 편해 보이냐? 어?
경량화돼서. 이거 이렇게 똥 푸는 거야?
응.
여기 농구 있다.
하늘나봐. <laughs>
먹는 거 보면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주문 도와드릴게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카고 핫도그랑요.
네.
시카고.
유튜브.
어.
어머, 너무 낯이 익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깜짝.
지인인 줄 알고.
아.
얼마 전에 출산하지 않으셨어요?
맞아.
축하합니다. 너무 낯이 익어서 깜짝 놀랐어요.
눈 너무 너무 예쁘게 생겼다.
<laughs>
우리 강아지 아주, 우리 강아지 얼마나
한우 앉아. 앉아.
내가 시킨 게 아니라 주셨어.
아, 진짜 빵을? 아, 진짜?
그래서 심지어 트레이가 하나 더 있어.
아, 근데 여보 이거 방금 전에 또 울렸거든?
그러니까 이거 난 핫도그를 시켰는데 빵이 또 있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방금 또 알아보셨어.
아, 진짜? 아, 다른 분이 또?
손님이. 나 오늘 진짜 얌전하게 있을 거야.
어. 어.
<laughs> 대박.
맛있겠다.
짜란. 아니 이게 소금빵만 없었으면 약간 나 힙한 미국 언니 같지 않았을까? 미국 아줌마.
야, 동서양이 전부 다 힙한 음식들만 모여있네.
정정할게. <laughs>
딸이 이서가 너무 너무 먹고 싶게 쳐다본다.
그 얘기도 하시더라. 얼마 전에 출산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진짜?
<laughs> 어, 맞아. 또 있어요 했는데 그거 못 들으셨어. 여기 또 나와요 이랬는데.
아.
<laughs>
<laughs> 여보 이서 좀 봐.
모형 같지?
<laughs> 근데 비주얼이 진짜 맛있어 보여.
응. 있잖아.
<laughs> 어.
화났지? <gasps> 야, 이렇게 잘 드는 칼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본다.
빵이 더러운 거 아닐까?
이 칼 탐난다.
어디 거야?
트라몬티나. 브라질 거야.
브라질이야?
오.
딱 봐도 부드러워 보여. 맛있어? 저 머리 뜯어. 머리 뜯어.
아까워. 아니 진짜 많이 주셨다, 그지? 그리고 엄청 우렁차게 말해주셨어.
아, 진짜?
제 마음을 담아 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인테리어가 예쁘기도 하는데 빵 자체가 맛있다.
빵 자체가 맛있어. 나도 먹어.
아니 오늘 옷 좀 이쁘게 입고 올까 이게 뭐냐고 지금 그냥 쭈글쭈글한 거 입고 쭈글쭈글한 거 뭐야?
<laughs> 예뻐. 예뻐.
아이 참. 다 맛있다.
맛있어? 다 맛있다, 야. 그래서 물 먹자.
오오오오오. 그녀의 난동이 시작됐어요. 동네 사람들, 우리 애가 화가 났어요. 동네 사람들.
아, 맛있어. 냠냠. 냠냠. 맘마. 맘마. 아. 야, 발 좀 가만히 좀 놔둬라. 응? 왜 발을 못 살게 굴어 맨날. 정말 답답해? 줘봐. 딱. 이쁜 짓. 이쁜 짓. <laughs> 아.
하나 점프. 하나 점프. <laughs> 보니까 나 오늘 약간 좀 농구선수 헐렁헐렁한 그런 옷 같지 않아?
선수복이랑 잘 어울려?
응.
근데 입은 왜 그래? 아. 스테판 코지 같았다 방금. 입이 왜 저러지?
너무 웃겨.
그러니까 입이 문제란 말이야 항상. 뭔가 하려면 항상 입이 저래.
나 노래할 때도 입부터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춤출 때도 그렇잖아.
<laughs> 여기가 뭔가 시작 동작 버튼이 여기 있어.
<laughs>
뭐 누구한테 인사해야 되지? 아.
빠이빠이. 빠이빠이. 우와.
우와. 여기 가재 자꾸.
우와. 여기 가지?
우와. 아빠 어디지?
이서야, 꽃 보더니 엄청 웃어.
아, 어때요?
<laughs> 이서야, 꽃 좋아?
얘 진짜 여잔가 봐. 인형 좋아하고 꽃 좋아하고.
어. 꽃 좋아?
야.
따라한다.
저 따라하기 어렵지.
<laughs> 우와, 여보한테 배웠네. 한호. 그래. 오늘은 싸라 마음껏. <laughs> 현실 개육아.
현우한테 묻고 싶다. 여기 온 일정 만족스러운지 행복한 건지.
<laughs> 행복하겠지.
아. 엄마가 달달한 거 먹고 싶대.
나 말고.
맵다리가? 이거 회전목마 속도 되게 빠른 거 아니야?
여기 느린 거 아니야?
아, 이거 저거보다 더 빠르면은 멀미날 것 같은데?
빨리 이서 키워서 이서랑 둘이 놀러 다녀.
<laughs>
너네 아빠 고소공포증이다. 모순 덩어리다 아주.
달달한 거 먹어야지. 달달한 거.
응, 근데 내려갈래.
엄마 조금 기다리자. 엄마 달달한 거 사러 갔어.
우와, 엄청 예쁘게 생겼지?
앉아.
우와.
<laughs>
가까이 가면 안 돼. 멍멍이가 놀랄 수도 있잖아, 제이야. 언니 해줘.
나 다 뺏기는 중이야. <laughs>
이사가 거의 3분의 1은 먹은 것 같은데?
얘 자꾸 달래. 다 뺏겨.
그래, 내가 시킨 거는 돈가스였는데.
돈가스 있잖아, 여기.
그러니까 두 개를 시켰구나.
아니, 이거는 1메뉴는 아니지, 오빠.
<laughs>
솔직히. 솔직하게.
응, 맛있게 먹어.
응?
응. 아, 밥부터 먹네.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지?
배고팠지? 뭐야?
차돌 육개장.
어? 타조?
차돌.
아, 차돌. <laughs> 타조. 타조인 줄. 쫄면?
응. 쫄면 알지? 나 임신했을 때만 먹는 거야. <laughs> 그래서 진짜 신기하지 않아?
맞아.
다 똑같아. 임신하면 땡기는 메뉴가 다 비슷해.
매콤하고 약간 그런 거?
응.
달달하고.
햄버거, 쫄면, 아니면 막 돈가스 다 비슷하다.
어. 어.
짜잔.
오호.
음.
근데 맛있는 냄새나.
합격.
합격? 돈가스도 먹어봐.
음.
이 중에 제일 맛있어.
그런 것 같아.
그지?
우와. 와.
그렇죠.
오구오구.
그렇지.
자. 나도 한 번쯤 줘보고 싶었어.
그건 안 먹어.
응, 응.
안 먹어. 자. 빨리 빨리. 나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빨리. 자, 가져가.
음.
맛있어?
두 개 먹었으면 섭섭할 뻔했어.
이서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